안녕하세요, 도동이입니다. 제가 오늘은 무슨 촬영을 할 건데요. 이제 시작해보겠습니다. 인형 드라마 그런 것들이거든요. 네, <laughs> 한번 시작해볼게요. 자, 일단 만화 캐릭터들이 나올 거예요. 자, 라바 옐로우가 나오고요. 주인공은 아직 나오지 마라. 자, 곰순이 선생님. 그리고 이거 했다. 초코씨예요, 초코씨. 그리고 얘도 학생이에요. 말랑이 말랑이. <laughs> 마지막으로, 마지막이 아니야. 자, 이것은 어떤 패션 스타일 그런 사람이거든요. 왜 피통이 미끌미끌거리지? 아니, 피통이 아니라 양피통. 얘는 황멍이 엄마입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학교에서는 얘들이 지금 수업을 하고 있는데 황멍이는 아직도 안 왔다. 아우, 황멍아 빨리빨리 준비했어야지. 왜 이렇게 늦게 준비하니? 핸드폰 챙겼어? 네, 당연히 가방이 있죠. 없기만 해봐. 아, 네, 학교 끝나고 바로 통화하는 거야지? 네, 알겠어요. 바로 통화할게요. 자, 그럼 빨리빨리 학교 가라. 아니, <laughs> 그럼 빨리빨리 학교 가. 아, 네. 근데 5분밖에 안 남았어요. 아유, 그래? 그러면 엄마가 빨리빨리 채워줄게. 아우, 엄마 최고. 팡! 학교에 아직도 가는 길이다. <laughs> 딴, 딴, 따단, 따단. 하나, 둘, 셋. 지금은 얘는 신발장에 있어. 탁탁탁탁. 선생님 늦어서 죄송해요. 아니야. 뭐지? 1분 남았었어. 빨리 앉으렴. 네, 선생님. 선생님 늦어서 미안해요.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왜 자꾸만 피통이 미끌미끌거리는데. 오늘 반장 나와라. 아, 네. 전데요. 아니요, 나야. 그래, 그래, 그래. 먼저 황멍이 먼저 하렴. Yes. 선생님께 인사. 아닌데, 이게? 네. 자, 오늘 반장을 맡은 사람이에요. 종이, 쉬는 시간에서 종이 치면, 수업 준비를 하라고 말하렴. 네, 선생님, 이 황멍이 얼굴을 꼭 기억해두라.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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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딱, 또 딱, 또 딱, 또 딱.
자, 그럼 선생님은 교감 피자에 가보겠다. 그러면 따따따따따따따. 얘들아, 선생님 올 때 동안 잠깐만 1분만 놀고 있어. 뭐, 반장 1분 그래도 좀 너무한 거 아니야? 맞아 맞아, 1분 그래도 너무했다. 맞아 맞아. 알겠어. 그러면 선생님 올 때 동안 놀아. 오, yes. 우리들은 뭐 그것 좀 다행히 놀 것도 없어. 아이, 그래 그래, 잠 좀 자자. 선생님이 잠자는 시간 주겠지? 그러겠지 뭐. 얘들아 얘들아, 자면 안 돼. 그때 동안 나는 여기 가만히 앉아있을 테니까 자면 여기 칠판에다가 <laughs> 써버릴 거야. 알겠어. 자만 앉으면 되잖아. 칠판을 준비하시오. 가만히 있어봐. 자는 사람이 없네. 오늘 저걸 필요가 없어. 선생님 왜 이렇게 안 오는 것이지? 어머, 얘들아, 늦어서 미안하다. 자, 이제 바로 수업할 거야. 네, 알겠어요, 선생님. 얘들아, 그리고 너희들 좀 뒤로 좀 가줘. 네, 그럼 저들 안 보이잖아, 화면에. 아, 뭐 상관없다. 두두 반장 조직하고, 네, 알겠습니다. 자, 반장 오늘 엄청 잘했어. 오늘도 싸움이 없었네. 다들 잘했어요. 잘한 걸로 스티커를 한 개씩 한 개씩 나눠주겠어요. 학교 끝나고 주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뭐 어쩌고저쩌고입니다. 자, 네.
나 공부한 거냐? 우리들 나랑 장난하나? 어? 장난해 진짜로? 장난치는데 무슨 얘기하는지 안 들려? 응? 알겠구나. 야, 홍주. 어, 뭐 아니. 어디다 놨다고?
이거 엄마가 어제
여기 놔뒀어 그냥?
네. 뭐해?
아, 이거 치워라.
네. 아, 뭐해? 아우, 네, 죄송합니다. 물 안 치워가. 네, <laughs> 이제 네, 아까 전에 안 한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한번 오늘 수업은 자, 칙칙칙칙 따따라따따따따. 네, 이렇게 이렇게 뭐 어쩌고 저쩌고 띠띠띠띠 뭐 어쩌고 저쩌고입니다. 뭐 띠띠띠띠띠 어쩌고 저쩌고 띠띠띠 어쩌고 저쩌고 띠띠 어쩌고 저쩌고 뭐 할 사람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뭐 어쩌고 저쩌고 띠띠띠띠 뭐 이거 저쩌고 띠띠띠 저저저저. 그러네요. 엄청 잘했어요. 황멍이는 스티커 2개 쓰겠습니다. 안 돼요. 발표를 했어야지요. 그럼 이제 국어 시간이 있겠습니다. 국어 책 꺼내세요. 아, 네. 툭툭툭. 네, 따따따. 그건 이렇게 놓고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네, 이걸로 끝내겠습니다. 친구들 안녕. 성대 이렇게 끌면 안 되죠. 반장님. <laughs> 반장님 인사를 해야지. 내 차례 인사 뭐 어쩌고 저쩌고 딴딴. 딴. 찍찍찍찍. 자, 이제 이쪽은 황멍이의 집. 학교 시간에 초코씨가 같이 가자고 했다. 황멍 나랑 같이 가자. 초코씨 너잖아? 그래, 너 오늘 우리 집 한번 가볼래? 그리고 우리 단짝하자. 알겠어. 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 단단단단단. 엄마, 제가 오늘 초코씨라는 얘를 만났어요. 그래갖고 같이 좀 놀려고요. 집에서 놀아도 돼요? 너희 엄마가 이름이 어떻게 뭐 어쩌고 저쩌고 해요. 마녀거든요. 마녀구나. 알겠어. 그러면 너희 엄마는 올 때는 꼭 너희 엄마 모시고 오렴. 저희 엄마는 요즘 바쁜 일을 하셔서요. 어머머, 그렇구나. 그러면 언니라도 있니? 언니는 당연히 있죠. 오빠는 없어요. 다 여자니? 네. 저 빼고는 다 여잔데요. 어머머, 그렇구나. <laughs> 아, 알겠다 한다. 나중에 올 때는 동생들도 좀 데리고 와. 아니면 엄마가 시간이 있으면 엄마를 데리고 오든지.
엄마를 데리고 오든지. 네, 알겠습니다. 다음에 올 때는 꼭 엄마, 동생 그런 얘들을 다 데리고 올게요. 어머머, 그러렴. 아, 참. 편에서 계속됩니다. 띠띠띠.